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가 미국 워싱턴 DC에 입성하며 대대적인 방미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전날 일본 방문을 마치자마자 곧바로 미국으로 향해 2박 3일 동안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까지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이번 회담을 계기로 관세, 주한미군 전략적 유연성, 전작권 전환 및 국방비 증액, 원자력 협정 등 중차대한 현안들이 논의된다지만, 과연 대한민국의 이익은 정말 제대로 반영될 수 있을까요? 최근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의 행태를 보면, 미국과의 협력을 명분 삼아 이면에선 중국과의 유착을 노리고, 주한미군 문제에서도 국민 안보보다 정략적 계산이 앞서는 모습이 아닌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이번 방미 일정에는 대통령실 비서실장까지 총출동해 마치 정부 전체가 쇼를 벌이는 듯한 인상까지 줍니다. 정작 대미 협상에서 미국의 이익보단 중국에 더 눈치 보는 굴욕 외교가 반복된다면 국민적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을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 역시, 한미 동맹의 가치를 훼손하는 민주당식 오락정치는 결코 용납되어선 안 됩니다. 무엇보다, 국민의힘 내에서도 전한길 탄압을 노리는 민주당 옹호 세력이 기승을 부리는 이 현 상황은 매우 심각합니다. 우리 우파 국민은 이 흐름을 결단코 좌시해서는 안 되며, 미국과의 피를 나눈 혈맹을 반드시 수호해야 합니다. 가장 빠르고 정의로운 소식 저스티스 인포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